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라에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고 말씀 받고 이제는 말씀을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우리가 강단을 통해서 듣는 말씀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각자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 주시는 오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우리는 영양을 공급받고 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함께 성경 읽는 이 시간에 우리 유라의 가족 여러분, 오늘의 말씀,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함께 같이 성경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시편 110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10편의 말씀은 시기와 이런 부분이 나와 있지 않은데요. 다윗이 쓴 예수 그리스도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다윗의 시를 통하여서 이 땅에 오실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한 번 더 우리가 확인하고 확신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뭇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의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아멘. 자, 시편 110편의 말씀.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내 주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밖에 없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말씀하셔서 사단을 완전히, 원수 사단을 완전히 제압해가지고 발 아래 놔서 발판이 되게 하겠다. 그때까지 내 오른편, 보좌 우편에 계시는 그리스도죠. 여호와께서 권능의 규를, 이 규는 다스리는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이 왕의 지팡이입니다. 왕의 지팡이. 그래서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의 통치권은 어디서 왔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함께 계시는 그 날에 이제 그 기쁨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여기 성경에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이라고 나왔지만 모든 백성이 이제 생기 넘치게, 새벽 이슬은 뭡니까? 가장 생생하고 가장 생명력 넘치는 것을 의미하죠. 새벽 이슬처럼 생기가 넘치는 그런 기쁨을 이제 예수님이 오시는 때 그렇게 나타낼 것이다.
여호와는 변하시지 않는데 그 변하시지 않는 여호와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에 따라가. 그러니까 멜기세덱이 뭐냐면 창세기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제사장입니다. 레위 지파보다 더 먼저 이 땅에 있었던 하나님의 제사장, 그 멜기세덱을 이제 비유해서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심판하러 오실 때 그 심판주로서 오실 재림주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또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저 이방 나라들을 다 싸그리 심판하여서 그 머리, 통치자들을 쳐서 그 나라를 멸망에 이르게 할 것이다. 그리고 길가의 시냇물은 뭐냐면 그들이 이제 다 멸망당해가지고 다 도망가고 있는 패잔병들이에요. 그들을 쫓아갈 때 편안하게 시냇물도 마시고 그들을 쫓아가는 자신 있게 머리를 들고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 선지자, 제사장으로 오실 그 세 가지 직분, 그 중에서도 통치자, 왕으로 오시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 있고요. 또 심판주로 오실 재림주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다윗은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리스도를 볼 수가 있고요. 또 다윗도 오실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한 시를 예언으로 이렇게 찬양한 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그 그리스도가 이미 이 땅에 오신 우리는 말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 그리스도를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날마다 확인하고 나를 인도하시고 내 안에 계시는 성령, 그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그 그리스도 이름을 전하는 우리 모든 유라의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함께 같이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아니면 우리는 그 관계를 맺을 수 없어요. 누가 알려줘서가 아니고 누구의 말을 통해서가 아니고 내가 읽는 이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성령의 감동, 그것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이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지금 저 문 나라 사람들은, 저 이방 사람들은 이 그리스도를 몰라서 심판받고 그래서 그들은 다 멸망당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이 복음 전해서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한 영혼을 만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증인된 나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참된 전도운동, 생명운동 일어날 수 있는 우리의 학교, 직장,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 기도 전도 우리 사모를 붙잡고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한 번 더 확인하고 확신하며 내 안에 정립하는 시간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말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나를 위해서 오셨고 그 그리스도가 정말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 이 시간 내 안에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시기에 우리는 반드시 싸워 승리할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저 세상 사람들은 아직도 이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내가 만난 그리스도, 정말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정말 우리의 정말 재림주, 우리의 심판주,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그리스도임을 우리가 먼저 믿고 누리고 확신하여 증인되어서 저 현장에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우리의 현장으로 보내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학생들은 학교로, 우리 직장인들은 나의 직장으로, 그리고 우리 부모님과 우리 주부들은 가정으로, 그리고 저를 선교지로 하나님께서 정말 필요하신 그 현장으로 보내시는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그곳에 우리가 들어갈 때 무엇보다 이 말씀 가지고 들어가 말씀을 통하여서 살아계시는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우리 모든 유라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함께 성경 읽기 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내일도 우리 10시에 만나서 나의 말씀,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붙잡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